그 손현보목사 그 부산에 세계로 손현보목사 그분도 간증도 내가 봤어요. 진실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됐다 그러면 지금 그러면 안 되거든. 그러면 절대 안 되거든, 저거. 그러니까 이게 변질이 될 수도 있다. 변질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. 나는 날마다 죽노라, 날마다 죽노라. 자기를 쳐서 복종한다고. 그 왜 그렇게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성경에다 기록을 해놨을까요? 그 위대하신, 위대한 사도 바울도 그렇게 기록을 해놨어요. 성경에다가 날마다 죽노라, 나를 쳐서 복종한다고. 왜 그렇게 했을까요? 자꾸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